안녕하세요. 신재이입니다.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이 어느덧 열한 번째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 시즌 십일. 그동안 많은 분들이 떠주신 모자와 담요 백칠십만 오천여 개가 아시아와 아프리카 십일 개국에 전달되었다고 해요.
여러분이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과 함께해 주신 덕분에 오 세 미만 영유아 사망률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생아 사망률은 삼십 퍼센트로 그 감소폭이 더 적다고 합니다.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은 임신 전 기간부터 생과 사를 결정짓는 생후 사 주까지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한 출산과 성장을 지원합니다. 살 수 있는 아기들을 더 이상 잃지 않도록 신생아 살리기에 여러분의 더 큰 힘을 실어주세요.
신생아를 살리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신생아 사망의 대다수는 소독된 칼이나 아기의 체온을 높일 수 있는 캥거루 케어와 같은 손쉬운 조치만으로도 막을 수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모자뜨기가 어려우신 분들 걱정 마세요. 모자뜨기 말고도 정기 후원으로 아이들을 살릴 수 있고 또 신생아를 살리는 선물가게에서 아이들을 위한 보온 담요나 필수 약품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모자뜨기와 함께하는 따뜻한 후원.
모자와 함께 전하는 따뜻한 후원.
예방과 치료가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질병으로 죽어가는 아이들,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과 함께 지켜주십시오.
이번 시즌 모자는 말리와 타지키스탄 신생아들에게 전달된다고 하니 자, 저와 함께 올해도 모자뜨기 시작해볼까요?
지금 검색창에 세이브더칠드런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
세이브더칠드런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
지금 검색창에 세이브더칠드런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을 쳐보세요.
올해도 신생아 살리기 캠페인과 함께 해주실 거죠?